안녕하십니까, 미래프로퍼티그룹입니다. 아들레이드 주택가격은 2024년 올해 말까지 호주 No2 도시인 멜번을 앞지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난 1년간 16.1%, 2020년 Covid 이후 66.2%의 최대 상승 아들레이드. 호주에서 마지막 50만 불대 하우스 기회, 저희 미래프로퍼티그룹과 함께 하시죠. 오늘 아들레이드 하우스에 나와 있는데요. 뒤에 보시는 것 같이 저희 미래프로퍼티 그룹에서 독점으로 판매하는 하우스 같은 경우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디자인 facade라 그러거든요. 기본 facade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앞마당과 뒷마당이 인조 잔디로 되어 있어서 관리가 쉬운 게 특징이십니다. 그러면 하우스 inside로 들어가실게요. 하우스 inside에 들어왔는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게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2.7m의 high ceiling이 standard로 되어 있고 보시는 것과 같이 바닥이 timber floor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을 하실 수 있는 riverside ducted 에어컨이 standard로 되어 있고요. Kitchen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Island benchtop 위쪽으로 해서 펜던트 조명이 두 개가 standard로 들어갑니다. 특히 믹서 부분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브랜드로 들어가시게 되고요. 또 하나 특징이라고 하시면 여기 서랍이 이제 soft close로 되어 있어서 부드럽게 닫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Inclusion 자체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하우스고 공간이 storage 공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제 하우스다 보니까 가족분들이 많이 사시게 되시는데요. 이렇게 kitchen 옆에 팬트리 공간들이 또 따로 있어가지고 storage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문은 과연 어떤 공간인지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garage로 이어지는 공간이라 보시면 되세요. 아무래도 하우스에 사시는 분이 가족 단위가 많고 장도 많이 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차에서 바로 빼가지고 바로 이제 kitchen이랑 붙어 있어서 장 본 거를 정리할 수 있도록 거주인들의 니즈를 잘 파악한 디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bathroom 욕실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욕실 보시면요. 믹서도 굉장히 이제 고급 quality 믹서와 benchtop 위에 올라가는 이렇게 세면대로 되어 있고요. Freestanding bathtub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master bedroom과 bathroom 보시겠습니다. 여기 문도 다른 하우스와 차이점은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Kitchen에서 보신 것처럼 reverse ducted 에어컨이 standard로 되어 있고 창문 같은 경우도 블라인드와 그리고 이제 방충망이죠. Fly screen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bathroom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Ensuite를 보시면 above basin이라 그러거든요. 여기 이제 benchtop 위에 들어가는 세면대가 두 개가 들어가고요. 믹서도 고급스러운 호주 브랜드로 들어가시게 됩니다. 특히 shower booth와 toilet까지 들어가 있어서 생활을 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laundry 공간이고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storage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하우스 칼라 매치가 디자이너들이 칼라 selection을 함으로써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보신 앞마당과 마찬가지로 뒷마당도 인조 잔디로 깔려 있어서요. 관리가 쉬운 게 이 하우스의 특징입니다. 또한 alfresco 공간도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Alfresco 같은 경우는 타일이 깔려져 있고 처마가 있어서 날씨와 상관없이 가족들이나 친지분들이랑 같이 아웃도어 생활을 또 즐기실 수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